안녕하세요. 카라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더워진 날씨에 건강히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날씨는 예년과 같이라는 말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6월 중순인데 벌써 강원도 쪽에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난 곳이 있다고 해요. 빨라도 너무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장마도 시작된다고 하니 요것저것 또 준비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 제가 장미 꽃봉오리 맺힌 거 보여드렸잖아요. 다음 영상에서 꽃 핀 거 볼 수 있을까 기대한다고 했는데요. 카라네 집에 드디어 이 노란 장미가 피었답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꽃잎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하루하루 계속 꽃잎이 펼쳐지면서 정말 아름다운 장미가 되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노란 장미? 이 노란 장미의 이름은 The Poet's Wife라는 영국 장미인데요. 영국 장미의 대부격인 데이비드 오스틴이라는 육종가가 개발해낸 그런 품종 중에 하나라고 해요. The Poet's Wife, 시인의 아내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이름이 참 낭만적인 것 같아요. 영국 장미들이 은은하고 달콤한 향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The Poet's Wife도 레몬향 같은 아주 달콤하고 진한 향이 나더라고요. 요즘 여기저기서 장미꽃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장미꽃 필 때 꽃 냄새 맡아보면 향이 안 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왠지 장미꽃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전 장미꽃 향이 나는 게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The Poet's Wife는 아주 은은하고 진한 향이 나서 참 좋아요. 제가 너무 신기하고 예뻐서 매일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시켜 봤는데요. 금방 활짝 피어나더라고요. 장미 한 송이 가지고 웬 호들갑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저희 집 정원에서 이 장미꽃을 볼 수 있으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하다가 이렇게 피니까 <laughs> 정말 너무 놀라워서 제가 좀 호들갑을 떨었어요. 이런 장미들도 조건만 맞으면 사계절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요. 제라늄처럼요. 제가 예전에 잠깐 살았던 집에 이 노란 장미 나무가 있었어요. 그곳 날씨가 1년 내내 화창하고 그래서 정말 1년 내내 노란 꽃이 피어서 이제 너무 제가 예뻐했거든요. 물론 같은 품종은 아니겠지만 그 노란 장미가 저희 집에도 핀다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으네요. 저희 집 정원에서 이 노란 장미가 계속 잘 살지는 사실 저도 자신은 없지만요. 이렇게 예쁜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멀리 가지 않아도 동네에 이렇게 예쁜 장미들이 정말 많이 피었었어요. 한 달 전에요. 그래서 예쁜 꽃을 배경으로 사진들도 많이 찍었는데요. 요즘 다시 지나가 보니 많이 시들었더라고요. 베란다 정원도 많은 꽃들이 피었다가 지금은 지고 베란다 온도도 올라가고 해는 짧아지면서 점점 푸른 풀밭 같은 모습이 되어가고 있어요. 봄에는 우아한 프리를 뽐내며 피던 러시아 제라늄 아이브이 다프네인데요. 지금은 덥다고 시위라도 하는 듯 마치 홀꽃처럼 이렇게 폈어요. 이런 식으로 식물들은 계절에 순응해서 적응을 하고 있는데요. 베란다 여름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꽃은 점점 없어지고 잎만 무성해져 가고 있는 이 베란다에서 과연 이 여름에는 물을 줘야 돼? 아니면 말려야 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 물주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안전하고 세심한 물주기를 위해서 제가 날씨별로 4단계로 나눠봤어요. 1단계는 지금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기 전까지 초여름, 그리고 2단계는 장마 기간, 그리고 3단계는 장마가 끝나고 7월 중순부터 8월 말까지 해서 이 찜통 더위 구간, 그 다음에 4단계는 어린 삽목이들을 위한 물주기, 이렇게 해서 4단계로 나눠봤는데요. 오후에 지금 베란다 온도가 28도인데 아직 30도는 넘지 않고 있어요. 비가 며칠 동안 계속 내리는 본격적인 장마 전까지는 베란다 온도가 30을 넘어가더라도 저녁 때는 좀 시원한 날씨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거나 꽃을 좀 더 보고자 하는 그런 좀 튼튼한 제라늄들은 기존과 똑같이 물을 주셔도 돼요. 일단 물주기의 기본 전제는 물이 한 마디 이상 말랐을 때 물을 주는 것이고요. 환기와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라는 조건이에요. 피고 있는 꽃을 다 잘라버리지 않을 거라면 이 현상 유지는 해야 되고, 그리고 꽃을 계속 볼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굳이 꽃을 다 잘라내거나 또 일부러 물을 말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꽃 피어 있는 제라늄과 안 피어 있지만 꽃을 피우고 싶은 제라늄을 가져왔어요. 비가 계속해서 내리는 장마 전인 1단계 구간에서는 흙이 잘 마르고 있고 건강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꽃 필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기존과 같이 물이 아래쪽으로 흐를 정도로 물을 주어요. 보통 12cm 화분을 기준으로 해서 3바퀴 정도 돌리면 아래쪽으로 물이 조금 나오거든요. 그 상태를 유지하고요. 지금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는 미즈하루수인데요.
아직 꽃이 많이 피고 있고 꽃봉오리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기존에 주던 대로 물을 주면 되고요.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꽃이 피어 있지 않을 때보다 물 수분 증발률이 10배 이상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기존대로 물을 주지 않는다면 꽃들이 말라버릴 수밖에 없고 올라오던 꽃대도 사실 꽃을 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결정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나는 꽃을 보지 않고 그냥 모체의 건강을 더 생각하겠다 하실 경우에는 꽃을 다 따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지금 꽃이 피어 있고 나는 그래도 꽃을 좀 더 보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좀 물을 챙겨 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 1단계 구간에서 꽃이 피어 있을 경우에는 기존과 같이 줬고요. 이렇게 꽃이 피어 있지 않고 더 이상 꽃을 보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제라늄들은 물을 기존에 주던 거에 3분의 1 정도로 줄여서 주는 거죠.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기 전에 탐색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물을 이 날씨에 어느 정도 줬을 때 제라늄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건데요. 해가 갈수록 여름이 더 더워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탐색전에서 날씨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따라서 물의 양도 좀 조절을 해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더워졌는데 기존과 똑같이 주면은 너무 빨리 물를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물의 양이 같아 보이지만 그 마르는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텀이 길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미 반 이하로 줄어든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사실 꽃이 피지 않지만 좀 더 자주 들여다봐 줘야 되는 필요도 있어요. 여름엔 저희도 덥고 습하기 때문에 베란다에 잘 안 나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라늄들을 방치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좀 더 세심하게 사실 더 돌봐야 될 필요가 있기도 해요. 물이 얼마나 자주 마르는지, 또 상태가 어떤지 좀 주기적으로 자주 들여다봐 주실 필요가 있으신 거죠. 마른 장마가 계속되다가 어느 순간에는 몇 날 며칠 비가 내리는 진짜 본격적인 장마 구간에 들어서는데요. 장마 기간에 물주기는 오히려 심플하고 쉬울 수도 있겠어요. 주거나 안 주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건데요. 비가 오는 날은 물을 주지 못하죠. 그럼 비가 안 오는 날은 어떻게 하냐? 비가 안 오는 날에도 만약에 습기가 가득 차 있다면 흙이 마르지 않을 거예요. 흙이 마르지 않는 상황에서는 물을 줄 수가 없잖아요. 일단 저희가 기본 전제는 한 마디 이상 말랐을 때 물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안 말랐을 때는 줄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주지 않았고요.
겉흙이 말랐어도 비 예보가 계속 있다면 물을 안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비가 안 오는 날 너무 흙이 바짝 말라 있어서 잎들이 너무 처진다. 그럴 때는 반 정도 물을 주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요. 제가 경험해 본 걸로 말씀드리면 오히려 장마 기간에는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물론 습도가 높지만 온도가 낮기 때문에 시원해서 큰 탈이 나진 않았어요. 문제는 장마가 끝나고 나는 그 찜통 더위로 넘어가는 그 시점이 좀 가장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2단계 장마를 무사히 넘겼지만 이 찜통 더위, 열대야가 기다리고 있는 3단계는 물주기가 진짜 힘든 구간인 것 같아요. 제라늄 스스로 이겨내라고 하기에는 그들이 살던 고향과 너무 다른 환경이기 때문에 이때는 에어컨, 선풍기, 서큘레이터의 도움을 좀 적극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어떤 분은 직장에 나가야 돼서 선풍기 같은 걸 틀어주려고 해도 혹시 불이 날까 걱정이 돼서 틀어주질 않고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 땡볕에서 애들이 견뎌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저녁에 돌아오셔서라도 베란다 창문을 닫고 에어컨 바람을 좀 쐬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에어컨이 안 된다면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좀 적극적으로 많이 틀어주셔가지고 밤에라도 뿌리가 좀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해요. 아무리 덥고 습해도 저녁에만 열대야가 없어서 쉴 수가 있다면 뿌리들이 그렇다면은 죽질 않거든요. 점점 뼈만 남은 제라늄, 뼈라둠이 되어가는 그런 제라늄들을 보고 있자면 저희들도 심란해지는 건 사실인데요. 이 3단계 구간에서는 어쨌든 견뎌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양으로 견딜 수 있도록 기존에 주던 거에서 반 이하로 물을 주시고 그 텀도 늘려주셔가지고 뿌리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단계는 날씨와 관계가 있는 건 아니지만 물 줄 때 꼭 따로 분류가 필요해서 제가 4단계에 집어넣었는데요. 좀 상태가 안 좋은 제라늄들과 그리고 삽목해서 가식한 지 얼마 안 된, 그리고 정식한 지 얼마 안 된 어린 개체들을 위한 물주기인데요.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좀 어린 개체들은 뿌리가 지금 제대로 발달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그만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좀 쉽게 가버릴 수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좀 더 말려주시던가 조금씩 정말 조심스럽게 조금씩 상태를 봐가면서 물을 주시면 좋겠어요.
가식 정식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어린 개체들은 오히려 물과 빛이 더 많이 필요하긴 한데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어린 개체들은 에어컨이 있는 거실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빛과 물을 좀 꾸준하게 공급을 해주셔야 돼요. 이미 다 큰 성체들은 물을 좀 말려도 가지고 있는 자체 수분으로 견딜 수 있지만 이런 어린 개체들은 가지고 있는 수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말리면 그냥 초록나라로 가기가 더 쉽겠죠. 4단계 어린 개체들도 물이 잘 말랐는지 확인하시고 한 바퀴 정도 둘러서 기본적으로 먹을 양의 물을 주시고 또 다 말랐는지 확인하시고 또 주시는, 조금씩 자주 주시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는 튼튼하고 잎 많고 건강한 아이들이 여름을 잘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물을 말려가지고 애들을 그냥 진짜 너무 뼈라름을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서 건강하게 여름을 나야 가을에 회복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름 지나고 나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더운 찜통더위를 잘 지나갔는데 9월 초에 많이 죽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더운 여름을 잘 견뎠지만 9월까지 버티기에는 그 힘이 모자랐던 거죠. 9월 중순까지 아직 3달이 남았기 때문에 너무 초반부터 너무 말려서 힘 빼지 마시고요. 적당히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상태로 조금씩 조금씩 물을 줄여가시고 좀 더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데 좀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제라늄은 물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는 그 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호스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특히나 여름에는 절대 호스로 물을 주지 마시고요. 꼭 손으로 들어보시고 물조리개로 조금씩 물을 주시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쉬워진 듯 하면 또 어려워지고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쉬운 게 또 물주기인데요. 이 물주기 때문에 이 여름 실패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또 여름 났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기다리셨어요. 3,000명 구독감사, 감사 나눔 당첨 번호 3개 지금 발표할게요. 번호 3개 보이시죠? 당첨되신 분들은 제 이메일로 주소, 성함, 전화번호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얼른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세자매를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하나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다른 걸로 보내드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 여름이 사실 제라늄에게만 힘든가요? 저희도 너무 힘들잖아요. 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희가 건강해야지 또 꽃들도 건강하니까요. 내 건강 먼저 챙기신 후에 제라늄 건강도 챙기시길 바랄게요.
무더운 여름 모두 모두 잘 이기고 꽃피는 또 베란다 정원에서 밝게 웃으며 만날 수 있기를 이 또 카라가 응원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